그때에 여호수아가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우리 오 절 육 절은 함께 보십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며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아멘. 어제부터 이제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을 이제 새벽 시간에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동안 계속 묵상했던 것들 아침에도 이야기했지만 다시 한번 나누면, 요단강을 건넜어요. 여리고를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하고 기브온 족속들이 화친을 지어서 그들을 이제 소유로 삼고 남쪽에 있는 다섯 개의 연합군들을 물리치고 북쪽에 있는 연합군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이 어느 정도, 그렇다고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다 몰아내고 다 전쟁을 통해서 다 그들을 쫓아냈다, 그런 의미는 이제 아닙니다. 어느 정도 가나안 전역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하게 이제 된 것입니다. 지파별로 이제 이렇게 분배를 했어요. 그 기간이 칠 년이라고 하는 기간이 이제 걸리게 이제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본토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을 분배하는 일이 어느 정도 이제 끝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여호수아는 요단강 동편 음, 땅을 기업으로 받은 두 지파 반을 불러서 그동안 너희들이 참 이 본토를 차지하는 일에 수고를 했다, 그렇게 하면서 가족들에게 돌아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여러분, 이 요단 동편에 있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은 참 신실한 사람들이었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이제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요단강 동편에서 그들의 소유를 기업으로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자기들의 지도자 모세도 이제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단 동편에 있었던 이, 이 두 지파 반이죠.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이 사람들은 무려 칠 년 동안이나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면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토에 정착하는 것을 이제 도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얼마나 신실한 사람들이었던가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은 그 기업을 위해서 땅에서 자기 집을 짓고 가족들을 돌보는 것보다 이스라엘 백성들, 내 동족이 본토에 정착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이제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칠 년 동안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하는 일에 동참을 하게 이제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송한 이야기지만 사람들 중에는요, 아쉬울 때는 사정사정합니다. 그러나 일단 자기가 원하는 것을 차지한 후에는 입장을 바꾸는, 입장이 바뀌는 그러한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좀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그렇게 말하잖아요. 화장실 가기 전에 마음이 다르고 화장실에서 나올 때의 마음이 다르다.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요단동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칠 년 동안 이미 자기들의 기업을 분배받았어요. 자기들의 소유를 분배받고 자기들은 거기에 정착해서 편히 살아도 누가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루벤, 갓, 므낫세 이 반지파 사람들은 무려 칠 년 동안이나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본토에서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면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 동족들이 본토에 정착하는 것을 도왔다는 것입니다. 자기 이 땅을 차지하고 자기 집을 짓고 가족을 돌보는 것보다 이스라엘 백성들, 동족이 본토에 정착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래요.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칠 년 동안 전쟁에 참가했다는 것입니다. 참 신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그들의 신실한 행동은 그들이 진정한 이스라엘 백성이며 이스라엘은 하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행동이었다고 말할 수가 이제 있습니다. 자기들의 땅이 이미 주어졌습니다. 그럼에도 자기들의 땅을 차지하지 못해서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해야 하는 다른 지파들을 도와 칠 년 동안이나 함께 전쟁을 도와준다는 것은 신실함만을 가지고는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한민족이다. 하나님 안에서 한 족속이다 하는 개념이 없으면 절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이제 신약 성경에도 나오는데, 이제 예루살렘 교회 핍박이 일어나고 교우들이 흩어져서 이방인의 지역에 교회들이 생기게 이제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이제 크게 성장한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교회입니다. 바나바가 목회를 하고 바울과 같이 목회를 하는 그런 교회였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었잖아요. 예루살렘에 흉년이 들어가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교우들이 참 어려운 형편에 처하게 이제 되었습니다.
그때에 그 안디옥 교회가, 이방 교회가 헌금을 하고 헌물을 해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는 그런 일이 성경에 기록되고 있는 거 볼 수가 이제 있어요. 여러분, 이방인의 흩어, 이 지역에 흩어져 가지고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그들의 삶을 정착하고 살아간다는 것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본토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흉년이 들어서 예루살렘 교우들이 힘들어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들은 자기들의 물질을, 자기들의 돈을 헌금하고 헌물을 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교우들을 돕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이것은 이방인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주 안에서 하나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것은 단순히 하나 되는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런 일이 있은 다음부터 이방인의 교회들, 다시 말하면 안디옥 교회를 중심한 이방 교회들이 교회들을 주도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 더 이야기하면 주인공이 바뀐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돕고 나누고 베풀자 주인공이 된 것이라. 여러분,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은요, 절대로 주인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옥합을 깨뜨려서 어려움에 빠진 다른 사람과 다른 교회를 돕는 교회가, 돕는 사람이 진정한 주인공이 될 수가 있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런 사람이 있어요. 어떤 일을 맡기면 자기가 맡은 일은 잘해요. 잘 열심히 하고 잘해요. 그런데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가 맡은 일밖에 모르고 자기 부서밖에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다른 부서, 다른 사람 안중에 없어요. 그런 사람은요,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고요, 예수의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그런 사람 주인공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자기 친한 사람들, 몇몇 사람들, 그게 본질이 잘 됐느냐 잘못됐느냐 그거 상관없어요. 친한 사람과의 관계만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요, 진정한 의미에서 나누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 내가 어떤 형편이든지 나누고 돕고 베푸는 것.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단강 동편에 자기들의 기업이 주어졌고 거기서 자기들이 집을 짓고 가족들과 편안하게 살아도 누가 아무도 이야기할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건너와서 본토에 있는 자기 민족, 자기 족속, 자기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그 본토를 차지하는 일을 위해서 칠 년 동안이나 헌신하는 것이 쉬웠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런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서 큰 사람들이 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라니. 이, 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에게서 이런 모습을 우리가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복하지만 자기들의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파를 위해서 무려 칠 년 동안이나 함께 그 어려운 가나안 정복 전쟁에 동참을 했다는 것입니다. 신실한 사람들, 그리고 그 신실함은 우리가 하나다. 여러분, 주 안에서 우리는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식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교회는, 교회는 믿음의 공동체는 우리가 하나 되게 한다고 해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은요, 주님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누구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누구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이 뭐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할 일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 된 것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러분, 그 마피아라고 하는 조직을 알죠? 시실리, 이탈리아 시실리 섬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활동을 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이 마피아단이 얼마나 끈끈하게 이렇게 이제 자기들의 어떤 그런 뭐 우정을 과시한다고 그러나요? 하나됨을 과시해야 된다고 그러나요? 그래서 마피아 활동 주로 테러하고 뭐 그런 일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한 사람이 잡히면 그 배후를 절대로 밝힐 수가 없대요. 그런데 그들이 어떤 한 사람이 마피아 이제 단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 입단을 할 때 하는 의식이 있다고 그래요. 중간 보스하고 입단하는 사람하고 마주 앉아서 컵을, 물이 든 컵을 하나 이렇게 놓고 먼저 중간 보스가 손가락 끝을 베어가지고 피 한 방울을 떨어뜨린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가입하는 사람이 거기서 피 한 방울을 떨어뜨리고 저어서 반씩 나누어 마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하나다. 무슨 일이 있어도 조직을 위해 살아갈 것이고 무슨 일이 있어도 배후를 밝히지 않을 것이다. 그런 다짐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지 그 배후를 도저히 밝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피로 맹세한 사람도 그렇게 하나됨의 약속을 지킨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에게 흐르고 있잖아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 된 우리이잖아요. 성경은요, 주님은요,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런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에 요단 동편의 이 두 지파 반지파는 그 전투에 참가할 수 있었고, 전투에 참가한 것은 자기들에게 큰 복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그들 스스로 진정한 이스라엘인인 것을 나타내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요단강을 중심으로요, 계곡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이 서편 동편 되어 있는데 이 동편은 다른 사람들의 땅이었었고요. 지형적으로 보면 다른 나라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됨의 의식이 이렇게 컸기에 칠 년 반 동안 그들은 헌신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보혈로 하나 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되 신실함이 있을 수 있어야 될 것이라. 그런가 하면 여호수아는 이제 그들을 수고했다고 보내면서 그대로 보내지 않고 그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하는 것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소리내어 읽어, 읽어봅니다. 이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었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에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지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그들에게 여호수아가 이제 돌려보내면서 하는데 다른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많은 물건을 주고 또 동편으로 가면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이렇게 지켜 행하라, 많은 이야기 하지 않고 어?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하는 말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그들에게 하고 이제 있어요. 율법을 잘 지키, 그리고 나서 율법을 잘 지키는 법을 몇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모세 율법을 잘 지켜라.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지켜 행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켜 행하라. 그 다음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계명을 지켜 행하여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세 가지를 말씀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라. 두 번째, 하나님을 친근히 하라. 하나님을 친근히 하라고 하는 말이 뭐겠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래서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다. 여러분, 요즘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거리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거리가 얼마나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일 미터? 이 미터? 아닙니다. 오십 센티미터 아니에요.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주님, 나 주님 안에.
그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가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러분, 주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그렇게 수고한 두 지파 반 사람들을 돌려보내면서 하는 이야기가 다른 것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잘 지켜 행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고 세 번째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너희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너희들을 영원히 지켜주실 것이라. 여러분, 신실한 거 참 중요합니다. 하나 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 되게 하는 것이 힘써 지킨다고 쉬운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일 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데, 그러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하나님 가까이 하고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 되게 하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고 여러분을 축복하셔서 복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